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이 영상은 사랑아리스님의 김호중 가수를 향한 마음과 오 주년 기념 글을 영상으로 만들었는데요. 그 내용은 아래와 같아요. 김호중 크로스오버계의 천재 아티스트. 세상 앨범에 수록된 바람이 부는 날엔 가사 중에 한 소절. 저 흐르는 구름을 보며 다시 또 눈을 감는다. 그곳에는 내가 있을까 내 마음속을 살펴봅니다. 김호중 가수님은 순간의 호응과 인기를 끌기 위한 상업성이 강한 그런 노래가 아닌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영혼을 어루만져주고 희망과 사랑을 전달해주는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표현으로 심혈을 기울여 예술작품으로 탄생한 노래하는 시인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두 번째 영화 인생은 뷰티풀 비타돌체에서 고인이 된 파바로티 생가를 찾아가는 장면이 있었어요. 찌는 듯 더운 여름날이었는데도 정장을 갖추어 입고 엄숙한 모습으로 들어선 곳은 파바로티님의 공연 당시 입은 연미복을 입혀놓은 동상과 주변에 진열된 수많은 기록 사진들과 특별한 물품들. 그 앞에 서서 한동안 바라보더니 너무나 직접 와보고 싶었던 곳, 약간 소름이 끼칠 정도로 상기된 표정으로 여기서 받은 이 느낌과 영감을 다음에 꼭 노래로 만들어보고 싶다고 다짐하면서 무엇을 결심한 듯 음악 앞에선 내 방식대로 할 것이고 노래 앞에선 내 방식대로 부를 것입니다. 왜? 난 테너니까 라고 큰 소리로 외치며 다짐을 하셨어요. 와우! 너무 멋졌어요. 클래식하는 친구들에겐 테너는 하늘이 내려준 귀한 성부라고 엄청 부러워한다네요. 김호중 가수님과 아리스는 어차피 같은 운명, 똑같은 선한 영향력을 함께 실천하면서 평생 함께할 위대한 아리스 팬덤입니다. 노래 제목처럼 살아야죠. 나보다 더 사랑해요. 오 주년도 축하합니다. 이상은 사랑아리스님의 글이었고요. 이하는 제가 조금 각색하였어요. 김호중 가수님과 위대한 아리스, 하늘이 맺어준 운명으로 함께 써내려가는 희망의 서사. 김호중 가수님과 아리스 팬덤의 첫 만남은 마치 하늘이 예정한 운명과 같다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그의 아름다운 노래는 세상을 향한 깊은 사랑으로 우리의 영혼까지 따뜻하게 어루만져주며 트바로티 김호중님과 아리스 팬덤은 그의 음악과 본심인 선한 영향력을 바탕으로 볕이 잘 들지 않는 삶의 틈새까지도 환하게 비추고 보듬어줄 수 있는 더욱 따뜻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함께 노력하는 위대한 동반자입니다. 인생살이 자체가 산을 넘으면 강을 만나고 때로는 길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야 하는 험난한 여정과 같듯 천재 테너로서 더욱 빛나게 우뚝 일어설 그날까지의 과정 또한 때로는 어려움과 고통이 따를 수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아리스면 평생 아리스라는 굳건한 믿음으로 똘똘 뭉친 위대한 팬덤이 곁에 있기에 우리는 서로를 향한 깊은 신뢰와 변함없는 사랑 속에서 행복한 노래들을 들으며 아름다운 그날이 오기를 인내하며 기다릴 것입니다. 마치 허름한 대장간에서 가장 단단하고 아름다운 장인의 작품이 탄생하기까지 수천 도의 뜨거운 불 속에 수없이 들락거리고 망치로 담금질을 반복해야 비로소 진정한 명품이 나오듯 김호중 가수님께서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오는 그날에는 고된 연단의 시간을 거쳐 더욱 단단해지고 속까지 꽉 찬 찬란하게 빛나는 명품 아티스트가 되어 우리 품으로 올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 힘든 과정들은 그의 음악과 예술 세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누구나 살면서 순간적인 실수를 할 수 있으며 김호중 가수님께서도 그에 대한 책임을 달게 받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는 그 속에서도 또한 배울 점이 많았다고 말씀하셨듯이 삶의 어려움을 통해 더욱 깊어지고 성숙해지실 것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삶 속에서도 세상에 더 넓고 더 높게 그리고 더욱 깊은 곳까지 다가가 본다면 새롭게 느끼고 보이는 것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특히 감수성이 예민하고 예술적인 영감이 풍부한 김호중 가수님에게는 이러한 경험들이 고스란히 쌓여 더욱 깊이 있는 음악적 자양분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아리스는 김호중 가수님이 절대 헛된 시간을 보낼 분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본심은 누구보다 순수하고 영롱한 사랑으로 가득한 사람이며 이러한 그의 진심과 인간적인 매력이 그의 음악에 오롯이 담겨 있기에 우리는 변함없이 그를 사랑하고 지지합니다. 힘들 때일수록 더욱 단단하게 뭉치는 위대한 아리스 팬덤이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가 가던 길로 묵묵히 우리가 해오던 대로 열심 가다 보면 쏜살같이 그 시간이 휙 하고 지나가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고대하는 그날이 바로 저 길 끝에서 환한 미소로 손 흔들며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애창곡 나보다 더 사랑해요처럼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으로 가득한 김호중 가수님과 아리스 팬덤입니다. 이 곡이 발매 오 주년을 맞았다는 기쁜 소식도 함께 축하드립니다. 위대한 김호중 가수님과 위대한 아리스 팬덤은 서로에게 빛이 되어주며 함께 만들어갈 아름다운 미래를 향해 굳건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로 뭉친 아리스의 힘은 김호중 가수님의 재기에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웃고 함께 울며 희망을 노래하며 그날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위대한 아리스, 호이팅! 우리의 사랑과 응원이 김호중 가수님께 닿아 더욱 빛나게 하리라 믿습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